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나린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이 시에 나온 나타샤가 본인이고 시의 화자가 백석 시인이라는 말씀이시죠? <laughs> 선생님께서 기생으로 활동하셨을 때 쓰셨던 자야라는 이름도 그분이 지어주셨다면서요?
기자 양반, 이태백 시인을 아오.
알다 마다요. 중국 당나라의 유명한 시인 아닙니까?
그분의 시 중에 전쟁 나가 돌아오지 않는 지아비를 잊지 못하는 아내에 대한 시가 있거든. 그 시 제목이 자야오가인데 거기서 따온 이름이 내 이름 자야인 거지.
아, <laughs> 참 두 분의 사랑에는 시가 빠지질 않네요.
늙어서는 추억을 꺼내어 먹고 산다는데 나는 그분의 세상에 낸 이 단 한 권뿐인 시집 덕분에 살았지 싶지요.
오늘따라 많이 생각나시나 봐요.
창밖에 저린 눈이 흩날리는 걸 보면 그렇지. 이제 그만 만나고 싶은데 그때 그분 말씀 따라 함께 만주로 갔다면 이렇게 한평생 그리움에 묻혀 살지는 않았을 텐데.
우리가 처음 만났던 때가 1936년. 그땐 거리에 온통 일본어뿐이었지요. 조선어학회 회원들이 구속을 당하고 이러다 조선의 말과 글은 일본에 의해 사라지나 싶던 그때 기생 주제에 한글 공부에 매진하던 내 앞에 어느 날 말쑥하게 생긴 모던 보이가 나타났지요.
예, 예. 방금 그 남자 누구야?
누구? 아, 백 선생님?
웬일이야. 너무 잘생겼어. 양복발이 쫙. 난 곱슬머리가 그렇게 멋진 줄 오늘 알았다니까.
잘생기기만 했게. 일본 유학도 다녀왔지. 영어, 불어, 러시아어도 할 줄 아시지.
진짜? 점점 더 내 이상형이야.
아이고 아이고, 입맛 다셔봐야 이미 남의 떡인걸?
어? 그게 뭔 소리야?
몰랐어? 백 선생님은 이미 자야가 콕 찍어둔 정인이라고. 아, 내 정신 좀 봐. 그렇잖아도 자야 만나러 가는 길이었는데. 백 선생님 같이 가요. 선생님. 아니, 이 책들은 다 뭐야? 두 사람 또 콕 틀어박혀서 책만 읽은 거예요? 아니, 한창 나이 선남 선녀가 이렇게 좋은 날씨에 왜 맨날 책만 붙들고.
아이, 무슨 일이야.
아, 내 정신 좀 봐. 자야야, 너 영화 클레오파트라 보고 싶다고 했잖아. 오늘 유압 약초극장에서 개봉했대. 얼른 가자. 아유, 선생님도 뭐해요?
예?
빨리 안 가면 자리 다 놓쳐요. <laughs>
아, 난 별로 생각이 없는데.
아, 뭔 말씀을 그리 섭하게 한다요? 이 세기의 미녀 클레오파트라라고요. 클레오파트라. 아, 글쎄, 배우가 자야 저거 뺨치게 이쁘다 아나오. <laughs>
이상하네.
아, 또 뭐가 문제래요?
내가 아는 클레오파트라는 바로 여기 있는데. 우리 자야말로 세계의 미녀 아니오.
어머나, 선생님.
나 저녁을 잘못 먹었나 봐요. 아, 나 가요. 둘이 잘 먹고 잘 사시오. 닭살 닭살. <laughs>
당대 문인 엘리트와 기생이 사랑을 나누었으니 우리야말로 운명 같은 만남이라 생각했었지요. 그런데 그 운명이 현실을 뛰어넘기엔 너무도 벅찼습니다.
뭐라? 누가 누구랑 혼인을 한다고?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것이냐? 어디 할 짓이 없어 기생년을 집안에 들이려는 게야!
자야, 우리 저 멀리 눈 덮인 만주로 도망갑시다. 우리 다 버리고 우리를 아는 이 하나 없는 그곳에서 새로 시작합시다. 나만 믿고 따라와주면 안 되겠소.
선생님.
산골로 가자. 출출이 우는 깊은 산골로 가. 마가리에 살자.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나타샤가 아니올 리 없다.
나는 만주로 떠나자는 그분의 말을 들을 수가 없었지. 내가 그분의 앞날에 발목을 잡을 수 없었어. 그렇게 그분을 한평에 남겨두고 나는 서울로 돌아와 버렸지.
그러던 중 6.25가 터진 거군요.
잠시 못 볼 줄 알았지. 이리 영영 못 볼 줄 알았다면 그리 헤어지진 않았을 것을.
아, 우리 성님 뭔 일 있으신가? 오늘 밥을 한술도 안 뜨셨네.
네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모르는구나.
내가 뭘 몰라?
우리 형님 1년에 딱 하루 입에 물도 대지 않는 날이 있는데 그게 오늘이야. 7월 1일.
어? 왜? 오늘이 뭔 날인데? 뭐 숨겨둔 서방님이 돌아가시기라도 했나?
<gasps> 오메, 너 눈치가 백단이구나.
어? 진짜 돌아가신 서방님이 계시단 말이야?
아휴, 돌아가신 날은 아니고 오늘이 북에 두고 온 옛 서방님 생일날이래.
어머, 어쩐지 이 커다란 대원각 주인 자리에 앉아 계신 분인데 늘 뭔가 그리워하는 눈빛이시다 했더니.
그러게 말이다. 얼굴은커녕 편지 한번 못 받아본 지 벌써 수십 년인데 참 대단도 하지.
옛날 같음 열려문 하나 세웠겠구만.
내 말이.
선생님, 한 가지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말씀하시지요.
지난번에는 길상사에 부지 7,000평을 시주하시더니 이번엔 카이스트에 자그마치 122억을 기증하셨다면서요? <laughs> 솔직히 아깝지 않으십니까? 1,000억이 넘는 재산을 내놓으신 걸 후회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1,000억이 그 사람 시 한 줄만 못한 것을 후회는 무슨 후회가 있겠소. 그저 다시 태어나면 나도 그분처럼 시를 쓰는 생으로 태어나길 바랄 뿐이지.
그분 생각 언제 가장 많이 드시던가요?
기자 양반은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는데 때가 따로 있던가요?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응앙응앙 울을 것이다.